번도3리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도3리는 최창옥 이장님께서 마을을 구석구석 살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원종대 노인회장님께서 지금처럼 건강하시면서 마을을 또 이렇게 어른으로 굽어 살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또 마을 일을 성경의 부녀회장님과 전영섭 새마을 지도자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번도3리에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가는 용수에 대한 문제를 진짜 이건 해야 되냐 이런 우려의 말씀을 해주셨고요. 농노 콘크리트 포장공사 이건 정말 꼭 필요한 일이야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번도3리 주민 여러분께서 말씀하신 일이 주민 여러분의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번도3리 주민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